뭐야? 머리 바꿨어?
3만원짜리야.
이게 무슨 3만원짜리야?
안녕하세요, 뭄입니다. 오늘은 제가 급하게 한번 카메라를 켜봤는데요. 가장 눈에 띈 댓글을 하나 발견한 후 이렇게 급하게 카메라를 한번 켜봤습니다. 바로 기성가발을 구입했을 때 가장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달라는 댓글이었는데요. 해외에 거주하고 계시거나 아니시면 부득이하게 기성가발을 착용하셔야 되는 분들을 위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급하게 기성가발을 구하느냐고 쿠팡에서 구매를 해봤는데요. 한번 착용해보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그쪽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입모 제품은 아니에요. 입모 제품이 아닌 패션 가발로 어떻게 자연스럽게 쓸 수 있는지 저만의 꿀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오! 색상이 굉장히 예뻐요. 요즘은 이렇게 표현이 많이 되어 있는데 저는 패션 가발을 쓸 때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이 정수리 부분을 한번 잘 어떻게 감춰서 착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맞춰주고요. 나왔을 땐 여기가 너무 많아 보이면 이 부분을 먼저 갈라줍니다. 앞머리숱도 너무 많아 보이지 않도록 길을 먼저 잡아줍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을 먼저 핀을 하나 꼽아줍니다. 그리고 얘도 핀을 하나 꼽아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물을 먼저 뿌려주세요. 얘를 아래로 잘라줍니다. <laughs> 중요한 거는 꼭 위치 잘 맞춰주신 다음에 잘라주셔야지 가장 중요해요.
Nope.
주고 길을 자꾸 만들어주는 겁니다. 너는 여기 열 주고 하나 둘 셋 시키면서 그때 놔주고 너는 이쪽으로 가야 돼. 이런 식으로 길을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그럼 얘도 이쪽으로 가는 게 좋으니 하나 둘 셋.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옆에가 답답한 게 싫어서 이런 거는 다 잘라주는 게 훨씬 덜 답답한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어느 정도 왔으면 좋겠다를 먼저 생각해주세요. 저는 이 부분이 한 끝부분이 여기까지 왔으면 좋겠어요. 층이 났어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한번 콱 잘라주세요. 콱 잘라준 다음에 여기 부분과 여기까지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을 시켜준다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또 내려서 보시고 빗질 해주고 본 다음에 여기 컷라인도 넌 얘도 필요 없겠어 하는 부분을 잡고 다시 툭툭툭툭툭툭툭툭툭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줍니다. 얘도 필요 없는 부분. 여기가 얼굴형에 맞게 잘린 곳이고요. 이쪽은 안 잘린 곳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쪽 옆쪽도 완성해줍니다.
흰머리는 혹시 모르니까.
완성! 이렇게 패션 가발 자연스럽게 써보기를 완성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첫 번째, 가르마 부분에 뿌리 볼륨 살려주기, 두 번째, 딱 붙은 듯한 정형화된 가르마는 피해주기, 세 번째, 나에게 맞는 앞머리 길이와 옆 라인 잘라주기. 이것만 해도 기성 가발로도 자연스럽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오픈 채팅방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